안녕하십니까. 길벗 아카데미에서 국어를 가르치고 있는 조형진입니다. 오늘 고등학교 일 학년 모의고사 현대시 문제 받았고요. 저 이제 삼 등급에 맞춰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품 같은 경우 현대시 작품이지만 감상의 적절성을 물어보고 있지는 않고요. 표현법을 주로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때문에 첫 번째 살펴봐야 되는 거는 표현법을 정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. 이후에 살펴볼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문제에서 달리라는 표현을 사용하여서 아이들을 좀 함정에 빠뜨리고 있는 문제인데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달리 함정 유형에 대해서 한번 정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모의고사에서 현대시가 나올 때 항상 감상의 적절성은 한 문제가 반드시 나오는데요. 이 문제는 표현법을 물어보는 작품이기 때문에 감상은 뭐 핵심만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 작품 먼저 보겠습니다. 김종길 시인의 성탄제 작품인데요. 마지막 부분 보면은 감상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서러운 서른날 나의 이마에 불현듯 아버지의 서늘한 옷자락을 느끼는 것은 눈 속에 따오신 산수유 붉은 알알이 아직도 혈액에 녹아 흐르는 까닭일까? 네, 지금 시인, 화자가 서른 살이 된 다음에 아버지께서 내게 베풀으셨던 사랑을 추억하고 있는 부분입니다. 그 때문에 가 작품은 아버지의 사랑 정도로 정리하고, 정리하고 넘어갈 수 있는 작품입니다. 다음에 나 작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작품은 조금 더 보긴 해야 되는데요. 첫 번째, 나는 당신의 옷을 다 지어놓았습니다. 당신을 위해서 옷을 준비해 놓은 부분, 이 부분은 당신을, 당신을 위한 정성이라고 파악을 해야 됩니다. 저희 고전문학의 유명한 사미인곡에도 옷을 짓는 부분 같이 나오는데요. 그런 포인트 학생들에게 같이 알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만 짓지 않은 것은 주머니에 숨어놓은 것 뿐입니다. 사실 여기서 의문이 생기는데요. 밑으로 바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밑에 보면은 그리고 이제 이 세상에는 그 주머니에 넣을 만한 무슨 보물이 없습니다. 우리가 일상적으로 선물을 할 때도 그냥 선물만 주는 것보다는 편지 한 줄이라서 적어서 주는 게 좋지 않습니까? 시인 같은 경우도 님을 위해서 옷을 만들어 놨지만 완벽한 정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일부러 옷을 완성하고 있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제 핵심 잡게 되면 나에서 봐줘야 되는 부분은 옷 짓기의 의미를 좀 봐줘야 되고요. 결국 설명드렸다시피 님에 대해 이제 완벽한 정성을 표현하기 위해서 완벽한 기다림을 추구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감상은 이 정도로 보고 문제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작품 설명드리기 위해서 선택지마다 이제 중요한 내용들 먼저 적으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 번 보게 되면은 가에서는 수미상관의 방식을 통해, 나에서는 서리적 표현을 통해 의지를 드러낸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일 번. 수미상관 하게 되면은 머리 숫자랑 꼬리미를 써서 처음과 끝에 이제 같은 표현이 나오는, 반복돼서 나오는 표현인데요. 저 김홍호 선생님, 수미상관 할 때 꼭 백 퍼센트 같은 내용이 반복돼야 되나요? 네, 맞습니다. 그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우리가 수미상관을 분석을 할 때는 약간의 여유를 보고 문제를 봐주긴 해야 됩니다. 그다음 서리적 표현이라고 하면은 마지막에 이제 의문형 진술을 통해서 화자가 이제 의지라든지 내용을 강조하는 표현인데요. 이 부분이 딱 해설하면서 드러나 있는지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선택지에서 중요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달리라는 표현이 사용되고 있는데요. 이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노란색 적겠습니다. 김홍원 선생님, 가와 달리 나라고 적혀 있으면은 뒤에 나오는 내용이 가에 적용돼야 될까요? 나에 적용돼야 될까요? 네, 이 부분 사실 왜 체크포인트인지 모를 수 있기는 한데 아이들이 의외로 정말 많이 틀려오는 부분입니다. 좀 생각 없이 독해하다 보면은 그냥 가에 적용되는지 나에 적용되는지 안 보고 와가지고 좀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도 맨날 틀려가지고 머리 긁으면서 제가 이거 왜 틀렸을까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입니다. 그 때문에 나올 때마다 아이들 헷갈리지 않도록 점검해줘야 되는 포인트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 설명드릴 부분은 동일한 종결 표현. 사실 종결 표현 같은 경우에는 끝부분만 보면 되기 때문에 일단 문제 해설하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에서 볼만한 포인트는 마찬가지로 달리 나왔고요. 역설적 표현이란 말이 나와 있습니다. 역설적 표현이라고 하면은 겉으로는 이제 모순적으로 보이는 표현이 있지만 그 안에는 진리가 담겨 있는 표현인데요. 이 부분도 이따 해설 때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네 번째에서 볼, 봐야 되는 주요 포인트는 후각적 이미지인데요. 이거는 뭐 삼 등급 친구들이라면 굳이 설명하지 않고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섯 번째 문제에서 봐야 되는 부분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상을 전개한다는 부분입니다. 이 부분 약간 추가 설명하고 가자면 시간의 흐름은 시간 부사어, 뭐 지금부터 내일 뭐 이렇게 드러날 수도 있지만 사실 서술어를 통해서도 드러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. 그래서 약간 적게 된다면은 시간 부사어 그리고 서술어를 통해서도 설명이 될 수 있다는 부분 잡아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구체적으로 문제 해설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미상관은 약간 여유를 보고 봐야 하긴 하지만 뭐 일 년에 있는 내용과 마지막 연에 있는 내용이 누가 봐도 비슷하다고 보기 어렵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미상관은 드러나지 않는다고 해야 됩니다.
그 다음에 나 이제 시 서리법, 서리적 표현 보기 위해서 종결 표현들 볼 텐데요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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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전부 다, 어, 다, 다. 다라는 평서형 어미로 끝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서리적 표현 들어갈 수 없고요. 약간 이 번이랑 연계되기 때문에 가 지문 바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평서형 어미로 끝나고 있는데요. 다, 다, 다. 하지만 이 작품은 마지막에 까로 끝나고 있습니다. 아직도 내 혈액 속에 녹아 흐르는, 까, 흐르는 까닭일까? 오히려 여기서 서리적 표현 사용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동일한 종결 표현은 가가 아니라 나에서 동일한 종결 표현이 사용되고 있고요. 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서리적 표현이 사용됐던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문제도 정답이라고 체크할 수 없고, 사실 삼 번 같은 경우 한용운 시인의 시를 공부한 친구들은 좀 금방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. 한용운 시인 자체가 워낙 역설법을 좋아하셔서 거의 대다수의 시에 등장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마지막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작은 주머니는 짓기 싫어서 짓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짓고 싶어서 다 짓지 않는 것입니다. 이 부분 짓고 싶은데 짓지 않는다. 논리적 모순이 드러나고 있죠. 하지만 앞서서 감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시인께서 이제 완벽한 선물을 전달하고 싶기 때문에 일부러 기다리기 때문에 진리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역설적 표현, 어, 나에 등장하고 있기 때문에 삼 번이 맞고요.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추가적으로 사 번, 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각적 이미지, 어, 지문 잠깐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모두라는 표현이 쓰였기 때문에 가작품 하나만 철저히 분석해도 되는데요. 뭐 새빨간 시각적 표현, 혹은 밑에 있는 서늘한 옷자락, 촉각적 표현. 이 작품 같은 경우 시각과 촉각적 표현은 많이 쓰고 있지만 어딜 봐도 후각적 표현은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자동스럽게 사 번 정답에서 탈락하게 됩니다. 마지막에 오 번 같은 경우 가에서 어느새 나도, 어느새 시간이 지났다는 표현 사용되고 있고요. 아버지만큼 나이를 먹어버렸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서술어를 통해서 시간이 흘렀다는 걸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분명히 가에는 존-, 존재하는 게 맞지만 나 작품 같은 경우에는 그 어디를 찾아봐도 시간이 흘렀다는 걸 분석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 번도 자연스럽게 정답에서 탈락하게 되고 삼 번이 정답으로 나오는 문제입니다. 출제율과 난이도 분석 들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약간 감이 출제율은 사 점 팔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다음에 난이도로 봤을 때 기본 개념이 잘 설명, 아, 잘 정리되어 있다면 어렵진 않지만 사실 삼, 삼 등급 친구들은 한 개 정도 빠져 있을 수가 있습니다. 또 아까 말씀드렸던 달리 함정이 있기 때문에 너무 쉽게는 주지 못할 것 같고요. 한 삼 점 오 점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문제 해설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